길가의 작은 카페에서는 부드러운 재즈 음악 소리마저 덮어버리는 맑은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세 명의 젊은 여성이 여유로운 오후를 만끽하고 있었습니다. 불과 3초 만에 그들의 운명이 끔찍한 방향으로 갈라질 것이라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한 채였습니다. 검은색 무번호판 밴 차량 미끄러지듯 열리는 문, 그리고 곧 닥쳐올 죽음 같은 침묵. 그들의 평화로운 삶이 산산조각 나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네 말은 네가 직접 그 격투기 도장에 등록해서 그 남자를 혼내주겠다는 거야. 박선아의 목소리가 믿을 수 없다는 듯 한 옥타브 높아졌다. 그녀는 방금 마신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너무 썼는지 인상을 찌푸렸다. 강지훈은 어깨를 으쓱하며 웃음을 터뜨렸다. 혼내준다기보단 정당방위의 중요성을 좀 알려주려는 거지. 어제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알아? 여자가 무슨 호신술이냐. 그냥 예쁘게 웃는 법이나 배우라잖아. 시대착오적이지 않아. 완전 미쳤네. 맞은편에 앉은 이수진이 냅킨을 집어던지며 분개했다. 요즘 세상에 그런 말을 하는 인간이 있다니. 지훈아, 가서 아주 본때를 보여줘. 네가 왕년에 블랙 위도우로 불렸던 걸 잊었나 봐. 스위스. 지훈이 검지를 입술에 대며 과장되게 주변을 둘러봤다. 그건 비밀이야. 지금 난 그냥 평범한 호신술 강사라고. 세 여자의 웃음소리가 다시 한번 카페 테라스에 퍼져나갔다. 햇살은 따뜻했고 커피 향은 달콤했으며 주말 오후의 공기는 평화로웠다. 강지훈은 이 순간이 영원하길 바랐다. 그녀는 국내 최고의 특수부대에서 그림자라는 code name으로 불리던 에이스 요원이었지만 3년 전 끔찍한 임무를 마지막으로 군복을 벗었다. 지금 그녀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이 평범한 일상, 그리고 선아와 수진 두 소중한 친구들과의 시간이었다. 아, 맞다. 다음 주 내 생일 파티 말이야. 수진이 휴대폰을 들어 캘린더를 확인하려던 찰나였다. 그 일이 일어난 것은 시간이 마치 젤리처럼 느려졌다. 지훈의 훈련된 감각이 먼저 반응했다. 엔진 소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거의 소리가 나지 않는 고성능 전기 모터가 급가속하는 소리였다. 끼익 하는 타이어 마찰음이 아니라 육중한 차량이 연석에 부딪히는 쿵 하는 둔탁한 소리였다. 여러분은 영상의 소개 제목 부분을 눌러 이야기를 계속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